쓰셨습니다. 아, 제가 고로, 이, 이, 이런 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우리 젊은 사장님들. 출세하고 싶죠?
네.
출세라는 말 다 아시죠? 출세. 예, 출세하고 싶을 거예요. 출세가 그런데 출세하면 좋나요? 왜 좋아요?
네.
돈 많이 벌어서? 예.
자유로워져서.
출세하면 왜 좋아요? 왜 출세하고 싶어요?
자유로워요.
출세라는 뜻은 뭐냐면은 나갈 출자 세상 세자예요. 그래서 세상 밖으로 나가면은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 세상은 워낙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냥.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서 나가면은 출세가 되는 거예요. 예. 출세하려고 우리 지금 여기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냐 하면은 출세를 하려면 어느 정도 돼야 되냐 하면은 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부자의 개념을 정해놨어요. 첫 번째가요, 나 혼자 벌어서 연간 이십만 달러는 벌어야 돼요. 천삼백팔십오 원 오늘 환율인데 한 이억 칠천칠백 정도 돼요. 예. 여, 어, 연봉이. 그 다음에 부부 합산 연봉이 삼십만 달러, 사억 칠천칠백 정도 되고요. 순재산이 백만 달러 이상이어야 돼요. 십삼억 팔천 정도 돼요. 그게 부자의 기준이고 그 사람들이 어, 이렇게 좋은 곳에 투자 수익률이 높은 곳에 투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미국에서. 근데 그거, 그 조건을 맞추는 게 미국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나 되느냐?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예. 제가 아침마다 다 일러드렸던 부분이에요. 전체 미국 인구의 사 퍼센트 미만이에요. 사 퍼센트 미만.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있잖아요. 연봉 이십만 달러 넘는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세요? 여기 이십만 달러 넘는 사람, 연봉 이십만 달러 넘는 여러분들의 스폰서들이 많이 있어요. 예. 저는 부부사업자이기 때문에 연봉 삼십만 달러 넘어요. 예. 순재산 십삼억 오천 넘어요. 더 중요한 것은 물론 돈 많은 사람들 많지만은 only 피엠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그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은요, 아이템 좋고 비전 좋고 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아이템이에요. 근데 누구는 현실로 만들어내고 누구는 비전을 결실로 맺어, 맺어지는데 어떤 차이냐면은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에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철저한 믿음을 가지셔야 되고 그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정말 말하는 부자의 단계에 올라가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예, 돈이 전부가 아니, 돈이 전부가 아니지만은 인생의 대부분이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믿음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믿음을 유지하고 여러분들이 그 신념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열심히 공부하셔야 합니다. 예, 제가 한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부하지 않고요. 공부하지 않고 그 신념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공부하고 매일매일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통제된 상상력으로서 우리의 미래를 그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단 한치의 오차도 없는 것이 이게 성공의 법칙이라고 저는 배웠어요. 근데 어, 여기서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가슴에 손을 얹으면은 다 자기가 어떤 상태인 줄 알 거예요. 그래서 늦은 시간은 없다. 오늘부터라도 오늘부터 또, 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화 신고 다녔었잖아요. 운동화 신고. 물론 뭐 고무신 신고 다니신 분도 있어요. 예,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저는 고무신을 안 신어봤지만 시골에서 자란 친구들은 고무신 신고 자란 친구들이 있어요. 제 나이 되면은 운동화 신고 다니잖아요. 운동화. 여러분들 막 다니다가 다니다가 운동화 끈이 풀어지고 느슨해지면 어떻게 해요? 다시 쭈그리고 앉아서 운동화 끈을 다시 매잖아요. 맞죠?
네.
인생도 똑같아요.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것을 추구해 가는데 내 마음이 약간 느슨해졌다? 또 쭈그리 앉아서 운동화 끈을 고쳐 매고 다시 앞으로 나가면 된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 다음에 부자 다음에 최고 부자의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미 우리 리더 사장님들은 이미 부자의 단계에 올라섰지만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말하는 최고 부자의 수준이 또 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곳에 갈 수 있는 비즈니스 영역에서 잠재성이 있는 영역에서 우리가 사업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마음을 딱 먹고 믿으시면은 그것을 다 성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